세상이 정한 가치들을 누가 더 많이 갖느냐에서 승리가 결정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선민이. 오직 세상 안에서는 승리감을 주는 승리도 없고 패배감을 주는 패배도 없고 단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우리의 패배는 하나님을 잃으면 패배하는 것이에요. 사사 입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가장 뜨거운 쟁점은 이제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그래요. 그래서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자기가 전쟁에서 이겨서 돌아올 때 자기 집에서 승전 소식을 듣고 누군가는 하여간 제일 한 발자국이라도 제일 먼저 나오는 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사람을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고 서원을 하게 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전쟁의 승리에 대한 보장을 얻기 위해 경솔하게 입다가 서원하였다. 입다가 번제를 얘기한 것은 다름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안 거예요. 입다는 전쟁을 이긴 뒤에 자기를 보는 겁니다. 내가 기드온과 다를 것이 무엇이겠는가? 이 승리에 도취될 것이고 승리에 감염될 것이 분명하다. 틈만 있으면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 마음이 기뻐하려고 발버둥치고 있는 것이 내 성향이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여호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번제의 서원을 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일이 잘 됩니까? 십자가를 기억할 것이. 입다의 무남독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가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오직 하늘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승리건 사람들의 눈에 패배로 보이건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면 될 것입니다.